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. 여러분 지금 들어오신 분 반갑습니다. 오늘 방송을 왜 켰냐 하면은 내일 알다시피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 선고 판정되는 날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무죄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징역이 있더라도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무죄 판정이 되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있어야 우리가 힘이 나고 나은 것입니다. 그래서 내일 전광훈 목사님 판정이 있는 날인데 여러분들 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기도합시다. 지금 대구에 첫눈이 내렸어요. 작년 같으면 해서도 눈이 내린 적이 없었거든요. 작년은 내가 서울 청와대 광야교회 가서 잠시 짧게 봤고, 대구에서는 올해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원래 처음으로 눈이 왔다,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 제가 아까도 나갔다가 왔지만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짧게 방송을 조금 키도록 하겠습니다. 소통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 얼굴은 오늘 공개되지가 않았습니다. 오늘은 배경 화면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뭐 얼굴 공개를 잠시 하더라도 지금은 얼굴 공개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소통 방송입니다. 근데 지금 왜 자꾸 교회만 핍박을 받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지금 교회만 계속 잡고 있다니까요. 지금 교회만 계속 잡고 있습니다.
교회만 지금 자꾸 핍박하고 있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교회만 왜 핍박하느냐? 왜 교회만 자꾸 공격하느냐? 왜 자꾸 공격하겠습니까? 전광훈 목사님 한 분만 처리하면 대한민국에 공수처 하는 거 쉽거든요. 우리는 이미 이긴 자이기 때문에 아무리 저런 식으로 아무리 해도 이미 승부는 결정이 된 것입니다. 이미 우리가 승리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잠시 방송을 여기 시청하겠습니다. 올리겠습니다. 지금 오늘 첫눈 내린 거, 예, 잠시 방송을 좀 보고 옵시다. 여러분, 잠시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깁니다. 3분 27초입니다. 제가 아까 방송을 녹화본으로 올리려고 했지만 여러분들도 잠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성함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성함 좀 밝혀주십시오.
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밤에 방송을 킨 이유가 서울에는 눈이 내렸지만 대구에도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눈이 산발적으로 많이 내리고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도 지금 나와서 방송을 켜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낮이었으면 좋았습니다. 낮이었으면 그래도 눈 구경을 할 수 있었고.
네, 지금 혹시 어디 대구에 사시나요? 물어봤는데 그것까지는 제가 공개하면 좀 곤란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쪽에 삽니다. 그것까지는 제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대명사동에 살고 있습니다. 그것까지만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어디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. 혹시 죄송하지만 성함 한 번만 밝혀주시겠어요? 제가 이분이 누군지 알 수가 없어서. 네, 죄송합니다. 네. 저는 다시 말씀드리자면 대구 대명사동에 살고 있습니다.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소통해 주십시오. 그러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소통방송이기 때문에 계속 타이핑으로 쳐주십시오. 네.